불륜하면 반드시 오는 5가지 과보, 부처님 경고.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불륜, 부처님은 사음계로 엄격히 막으셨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과보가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무섭기 때문입니다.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사음계를 범하면 5가지가 따라옵니다. 첫째, 부부의 연이 끊어지고, 둘째, 재물이 흩어지고, 셋째, 나쁜 소문이 퍼지고, 넷째, 몸에 병이 생기고, 다섯째, 다음 생에 괴로운 곳으로 끌려갑니다. 보살님, 지금 주변에 유혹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제가 답글로 발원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리고 전체 50분 본편은 채널에서 이어집니다.